오늘의 국학 마우리아 왕조입니다. 무력으로 얻은 땅을 진심으로 다스린 철학의 제국. 기원전 사 세기 인도. 알렉산더 대왕의 군대가 물러난 후 그 공백을 딛고 인도 역사상 가장 강력한 제국이 등장한다. 바로 마우리아 왕조. 이 왕조는 단지 강한 군사력과 영토 확장만으로 기억되지 않는다. 진짜 중요한 건 그 제국이 정신으로 완성되었다는 점이다. 중심에는 두 인물이 있었다. 찬드라굽타 마우리아 건국자. 마가다 지역을 기반으로 단일 정치체를 구축하며 인도 대륙을 통합했다. 하지만 그는 단순한 전쟁가가 아니었다. 정치 철학자 카우티랴 인도의 마키아벨리를 스승 삼아 아르타샤스트라라는 정치행정 철학서를 바탕으로 왕권과 백성을 동시에 설계했다. 아쇼카 대왕 정신의 통치자. 초기엔 피비린내 나는 전쟁왕이었다. 하지만 칼링가 전쟁 이후 수만 명이 죽는 참상을 보고 깊은 내면의 전환을 겪는다. 그는 선언했다. 나는 이제 정복보다 마음을 얻는 법을 배우겠다. 이후 아쇼카는 불교를 기반으로 한 다르마 통치를 펼쳤다. 다르마란 단순한 종교가 아니라 도의 삶의 조화를 의미한다. 그는 종교의 자유를 보장했고 인도 전역에 석주와 법령문을 세웠으며 이방인을 존중하고 생명과 공동체의 조화를 정책으로 실현했다. 마우리아 왕조의 진짜 힘은 법이나 무력에 있지 않았다. 그 힘은 바로 정신이 통치의 중심이 되는 국가였다는 것. 국학적으로 말하자면 도덕이 권력의 뿌리가 된 나라였다. 같은 시기 한반도는 고조선이 쇠하고 삼한이 뿌리내리며 제천의식과 선도 철학이 공동체를 이끌던 시대. 하늘의 뜻을 읽고 백성을 하나로 모으며 정치와 도덕을 하나로 엮는 통치. 이건 마우리아 왕조의 다르마와 너무 닮아 있었다. 오늘 대한민국은 우리는 민주주의와 법치를 말하지만 그 중심엔 어떤 정신이 깃들어 있는가? 마우리아는 묻는다. 당신의 권력은 무엇 위에 서 있는가? 칼 위인가 아니면 도 위인가? 다음은 발칸의 강철 공동체. 로마와의 투쟁 속에서도 자유를 놓지 않은 고대 민족 일리리아입니다.